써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자, 왼쪽부터 갈까요? 왼쪽부터. 자, 오른쪽. 어우, 장난 아니네. 네, 계속 찍어주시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많이들 사진 찍어주고 계신데 이 사진들이 다 어디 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네. 네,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꼭 후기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매하시는 뭐 예매 전화 혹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각종 에스엔에스 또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블로그, 카페 등등의 후기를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어, 그리고 다들 인스타그램 하시죠? 네. 해보세요. 재밌어요. 네. 네, 인스타그램 다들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인스타그램에 후기 남겨주실 때는 꼭 해시태그 샵 극적인 하룻밤, 샵 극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찾아가서 좋아요도 누르고요. 댓글도 많이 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추첨을 통해서 엄청난 많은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까요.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남겨주실 거죠? 네, 참 믿음이 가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혹시라도 오늘 공연이 재미없었다, 네, 내 스타일이 아니다, 뭐 내 취향이 아니다 하신 분들은 네, 어디 가서 입도 뻥끗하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어, 준비한 이벤트를 어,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가 아니고요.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 저희한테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네, 바로 지금 자기 옆 사람한테 있는 보내는 편지 이벤트인데요. 네, 시우가 네, 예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윤석아.
어, 윤석 씨.
세상에 태어나 나를 만나주어 고마워. 육 년 동안 그래왔듯 앞으로도 늘 너의 곁에서 힘이 될게.
음.
스물여덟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오늘보다 내일 더 너를 많이 사랑한다.
아, 슬리.
슬희가.
아, 네, 윤석 씨, 윤석 씨 어디 계신가요? 윤석 씨. 어, 네, 축하드립니다. 윤석 씨. 자, 네, 네, 네. 오늘 어, 일어나신 김에 뭐 어떻게 한 말씀 하세요?
슬희 씨한테?
원래 남자들 이런 거 좋아하니까. 네. <laughs> 뭐, 아, 부끄러워하시는구나.
아니, 부끄러워하네.
네. 오늘 생일이신가 봐요.
네, 맞습니다.
아, 진짜요?
아.
몇 얼마나 만나셨어요?
육 년 만.
육 년. 아, 뭘 할 말이 없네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여자친구께서 어, 너무 좋은 이벤트를 저희가 신청해 주셨는데요. 어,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저희가 인스타그램에 어, 저희 그 극적인 하룻밤 인스타그램에 오시면은 신청 방법이 정확하게 나와 있고요. 어, 편지 이벤트랑 일러스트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많이 참여하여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두 분 사랑 영원하시길 바라면서 예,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네.
어, 가시는 길 옆에 있는 거 저희처럼 극적인 사랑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훈과 시우의 극적인 하룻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